유럽 여행을 준비하면서 스트레스 안 받아본 사람? 저는 단 한 명도 본 적 없습니다. 이 영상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신 여러분도 마찬가지 고민을 하고 있겠죠. 지금까지 저는 수백 건의 유럽 여행을 컨설팅하면서 왜 이렇게 여행 준비에 스트레스를 받나를 고민해봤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그 이유를. 오늘 영상 여러분들이 유럽 여행을 계획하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가장 큰 이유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알게 되면 앞으로는 스트레스 없이 여행을 준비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첫 번째 현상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번 유럽 여행을 내 인생 마지막 유럽 여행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멀고 어렵게만 느껴지는 유럽, 많은 시간과 돈이 들어가는 여행인 만큼 지금 아니면 언제 가보겠냐. 처음이자 마지막 여행, 최대한 많은 곳을 가보자. 이런 생각에 욕심이 계속 생기게 되고 계속해서 새로운 국가, 도시를 일정에 추가하게 됩니다. 그렇게 물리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정을 만들어 놓고 어떻게 가면 좋을지 고민을 하고 있으니 백날 첫날 준비해봐야 답이 나올 수 없는 거죠. 거울 보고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려고 하는 방법을 찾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내 인생에서 언제 다시 유럽에 가보겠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 첫 번째 유럽 여행은 어딜 가지? 라고 생각해보세요. 사람 인생 모르는 겁니다. 본인의 한계를 스스로 정하고 그 안에 본인을 스스로 가둬두지 마세요. 이번이 마지막 여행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그게 마지막 여행이 되겠지만 이 여행이 첫 번째 여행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분명히 언젠가 또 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유럽 여행을 가는 사람 열이면 아홉은 몇 개국을 가려고 하는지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 열흘을 여행 가는데 두 개 국가를 가게 된다면 너무 아쉽고 아깝다는 생각이 들죠. 그렇게 한두 개 국가는 더 가봐야 본전을 뽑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가려는 곳 옆에 어느 나라가 있나 찾아보고 또 그 나라들을 일정에 넣게 됩니다. 그런데 유럽은 몇 개의 국가를 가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몇 개의 도시를 가는지가 중요합니다. 유럽의 과거를 보면 예전엔 성을 다스리는 영주와 거기에 사는 농민들로 이루어진 정말 작은 국가라기도 애매한 그런 국가들이 있었고, 그런 작은 국가들이 하나로 뭉치면서 좀 더 큰 도시국가가 되고, 또 그런 국가들이 통일이 되며 지금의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등 우리가 알고 있는 유럽의 국가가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 나라 안에서도 정말 다양한 느낌의 도시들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은 국가이지만 문화적으로도 건축적으로도 또 식문화도 서로 다르다는 걸 느껴보실 수 있죠. 대표적으로 이탈리아만 봐도 로마, 피렌체, 베네치아 이 세 도시 전혀 다르다는 느낌 오시죠?
이렇게 하나의 국가에서 전혀 다른 도시를 볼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몇 개국을 갈지 욕심을 내지 않습니다. 몇 개국을 갈지 생각하다 보면 국가와 국가로 이동을 해야 해서 하루 종일 이동을 하는 일정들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여행 기간도 짧은데 이동으로 하루하루를 날려버려 더 빠듯한 일정이 만들어지죠. 이런 일정은 여행 다녀와서 돌이켜보면 기차 탄 기억밖에 남지 않는 정말 아쉬운 일정이 되어버립니다. 반대로 가고 싶은 도시를 정하고 이동 동선을 잡게 되면 국가와 국가 이동이 아닌 도시와 도시로 이동하기 때문에 이동거리가 짧아져서 똑같은 여행 기간이라도 훨씬 많은 곳들을 더 효율적으로 볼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몇 개국이라는 건 그냥 머릿속에서 지워버리시고 그저 가고 싶은 도시들만 머릿속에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현상입니다. 진짜 중요한 내용인데요. 바로 디테일한 여행 계획을 만드는 것이죠. 우리 학생 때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우리는 방학 때 생활계획표를 만들어 보면서 계획은 시간 단위로 쪼개는 것이라고 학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행 계획도 마찬가지로 시간, 분 단위로 다 쪼개서 만들죠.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부터 몇 시는 어디, 그 다음에 무슨 버스를 타고 또 어딜 가고, 그리고 또 어디 가서 밥 먹고 또 어딜 가고, 이런 식으로 계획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 방학 때 만든 생활계획표대로 방학 내내 생활해보신 분들 혹시 있으신가요? 이렇게 완벽하고 빈틈없는 디테일을 잡으려고 하다 보니 시간은 시간대로 잡아먹고 또 가보지 않은 곳들을 인터넷에서 넘쳐흐르는 부정확한 정보를 통해 준비하려고 하니 이 사람 말 다르고 저 사람 말 다르고 이렇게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또 다 받게 되는 거죠. 파워제이다 뭐다 하면서 이렇게 일정을 짜는데 가까운 일본이나 대만 이런 곳들은 이렇게 일정을 짜도 무방합니다. 다만 유럽 여행에서 이런 식으로 일정을 짜는 게 의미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처음 가보는 장소에서 내가 얼마만큼의 시간이 필요할지도 모르고 이렇게 일정 짜봐야 어차피 그렇게 분 단위로 쪼개는 일정, 그거 절대 그 일정대로 절대 못 따라갑니다. 이건 갔다 와 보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공감하실 거예요. 당연히 그 계획에는 본인의 컨디션, 체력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일정일 테고 날씨의 변수가 있을 수도 있고 교통편의 변수가 있을 수도 있으며 사진 한 장 남기고 싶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인증샷 하나 남기려고 한 장소에서 몇십 분씩 기다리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이런 거 말고도 여행에서 발생하는 변수는 하루 종일 말하라고 해도 말할 수 있지만 시간 관계상 생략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일정을 디테일하게 짜게 되었을 때 최악의 단점은요.
일정만 따라다니느라 바쁜 여행은 다녀오고 나면 무슨 여행이었는지 제대로 된 추억이 남지 않는다는 겁니다. 유럽 여행에서 에펠탑 앞에서 인증샷 남기는 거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만 지금까지 제 경험과 저에게 유럽여행 컨설팅을 받고 떠난 수많은 여행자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은 에펠탑에서 남긴 사진보다 에펠탑까지 가는 길에 동선에 없었던 예쁜 골목길도 들어가 보고 거기에 있는 노천 카페에서 커피와 함께 크루아상을 먹으며 현지와 동화된 이런 여행에서의 과정이 너무 기억에 남고 행복했다고 하나같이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 찍고 저기 찍고 이런 여행을 하게 되면 여유가 생길 수가 없죠. 여유가 없으면 눈에 들어올 것들도 안 들어오게 되고요. 여유가 있어야 눈에 안 들어오는 사소한 것들까지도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유럽이 처음이라면 이렇게 지키지도 못할 일정 만드는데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계획을 하지 말고 가라는 거냐? 물론 아닙니다. 바로 구글맵을 이용해서 여행을 준비하는 건데요. 최대한 많은 여행 정보를 수집하고 그런 정보들을 구글맵에 모두 집어넣는 겁니다. 이건 이전 영상에서 15분 동안 열심히 설명했으니 구글맵으로 여행 계획 짜는 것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 확인해주세요. 결국 여행은 아무리 잘 준비해도 수많은 변수가 생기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정보를 수집해서 다양한 선택지를 만들고 그날 그날에 따라 유동적으로 여행을 하는 것이 유럽 여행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입니다. 제가 여행 컨설팅을 진행해드리는 방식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맛집, 관광지에 대한 검증된 데이터들을 모아두고 모두 구글맵으로 연결해드립니다. 컨설팅을 받는 분들은 이 데이터를 토대로 본인의 구글맵에 체크만 해두시면 그날그날 유동적으로 여행 일정이나 맛집, 카페 일정을 변경하면서 다니기 편하겠죠. 그렇다고 일정을 다 유동적으로 소화하기에는 처음 여행 가는 사람 입장에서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틀도 다 짜두고 여기에서 다른 변수가 생겼을 때 유연하게 일정을 바로 바꿔볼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그런데 방금 여행 일정은 시간대별로 나누지 말라고 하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그건 처음 유럽 여행을 가시는 분들에게 한정된 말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총 1년 가까운 기간 동안 유럽을 여행하고 또 유학생활도 하고 심지어는 몇백 분이 넘는 사람들의 여행을 컨설팅해드린 경험과 데이터가 있죠. 이것을 바탕으로 이 사람의 여행 성향과 이번 여행의 컨셉을 고려해 최대한 여유는 있으면서 가고 싶은 곳들은 갈 수 있게 세팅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어드리는 일정표 그대로 여행해도 되고 또 검증된 정보를 바탕으로 조금 더 본인의 입맛에 맞는 또 당일 날씨나 컨디션에 맞는 유동적인 여행으로 변경까지 쉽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토모트래블의 유럽여행 컨설팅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마지막 네 번째 현상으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주변 사람들의 조언입니다. 이것 때문에 여행 망치시는 분들 은근히 많습니다. 한국인의 장점이자 단점, 바로 오지랖이죠. 유럽여행 간다고 하면 주변에서 먼저 유럽여행 다녀온 사람들의 수많은 꿀팁, 조언, 충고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듣다 보면 또 이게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또 내 계획이 틀린 것 같아 보이고, 그렇게 조언들 하나하나 듣고 일정에 참고하다 보면 결국 이도저도 아닌 여행으로 계획만 더 복잡해집니다. 내가 평생 만들어왔던 나만의 레시피에 누가 옆에서 설탕 넣으면 맛이 돼서 설탕 한 스푼, 연두 넣으면 맛이 돼서 연두 한두 방울, 다시다 넣으면 맛이 돼서 다시다 한 스푼, 이렇게 좋다는 것들 이것저것 넣다 보면 이게 본인이 만들었던 레시피보다 맛있어질까요? 여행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의 색에 다른 색들을 너무 덧칠하지 마세요. 예쁘다고 이색 저색 다 섞다 보면 결국 검은색이 됩니다. 좀 더 직접적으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사실 제 친구의 감동 실화입니다. 신혼여행으로 유럽여행을 간다니까 먼저 유럽여행 다녀와 본 직장 선후배들이 몰려옵니다. 그리고 각자 한마디씩 조언을 해주는데 이 사람들의 여행 경험이 무려 10년 전에 대학생 때 휴학하고 한 달간 유럽의 배낭여행을 다녀온 사람이다. 인원도, 예산도, 여행 기간도, 여행 날짜도 모두 다 다릅니다. 심지어 제공해준 정보도 너무 오래돼서 잘못된 정보일 확률이 높죠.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건 서로 추구하는 여행 스타일이 다를 수 있다는 거죠. 내 성향과 전혀 맞지 않는 장소들을 추천받고 거기로 갔다가는 하루 일정 그대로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조언을 해주시는 건 감사히 경청하되 그 정보로 본인의 여행을 굳이 고민하지 마세요. 내 여행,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야 실패해도 경험이자 추억으로 남습니다. 남들이 추천해준 장소 가서 별로라고 손해보는 건 추천해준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거길 간 여러분이 온전히 다 감수해야 하는 손해죠. 이건 경험도 추억도 아닌 후회로밖에 안 남아요. 남들 이야기 듣고 가는 여행은 그저 남들 여행 그대로 따라하는 여행이 되는 겁니다. 이럴 거면 패키지 여행 가는 게 훨씬 나아요. 책을 안 읽은 사람보다 한 권만 읽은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무섭다는 말이 있죠. 이걸 책 대신 여행이라는 단어를 대입해도 상당히 공감되는 말입니다. 딱 한 번 유럽 여행 갔다 왔다고 조언을 가장해서 이게 정답이고 이건 오답이야 라고 하는 이야기들에 절대 휘둘리지 마세요. 오늘은 유럽 여행에서 준비를 어렵게 만드는 현상들과 그 현상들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이 내용들만 숙지하고 여행 준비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면 지금까지 받았던 스트레스들 모두 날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최근 무료 상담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느낀 건데 인터넷에 잘못된 정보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진짜 너무 많아요. 도대체 어디서 이런 정보를 보신 건지 여쭤보면 네이버 블로그 아니면 유튜브 브이로그 보고 준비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유럽여행 관련해서 뭔가 찾아보려고 검색해도 네이버 블로그 최상단, 심지어 100만이 넘는 대형 유튜브 채널에서 잘못된 정보들이 올라오는 것을 자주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작정하고 속이려고 이런 정보를 올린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본인들의 경험, 정보를 바탕으로 남들에게도 좋은 취지로 이런 정보들을 전달하려고 하는 거겠죠. 하지만 그 정보가 잘못된 정보라면 결국 손해는 여행을 가는 당사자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행을 준비하실 때 팩트체크 10번 말해도 안 아까울 정도로 중요하니 찾아둔 정보들을 하나하나 다 팩트를 체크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이런 거 체크 안 하고 잘못된 정보로 여행 계획하셨다가 벌금을 내는 경우라던가 특정 관광지를 갔는데 입장을 못한다던가 또 버스나 기차가 없다라던가 안 그래도 아까운 돈과 시간을 유럽까지 가서 날려버릴 수 있으니 정말 주의 많이 해주셔야 돼요. 앞으로도 유럽 여행에 도움이 되는 정보 꾸준히 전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언젠가 한번 유럽 여행을 가봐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채널 구독 눌러두세요. 분명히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 후회하지 않을 잊지 못할 여행하세요.